어씨. 안녕하십니까, 스너프준입니다. 강릉 송정해변이고요. 어제 낚시했는데 오늘 아침에 일단 또 나와봤어요. 지금 5시 47분이고요. 아까 한 5시 10분쯤에 왔는데 <laughs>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껌껌해서 그냥 멍 때리고 바다 구경하다가 사진도 좀 찍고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밝아지는 것 같아서 낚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일단 날씨 지리고요. 바람 살짝 뒷바람? 뒷바람에 파도 잔잔하고 뭐 이따가 좀 더워지겠지만 아직은 뭐 시원하고 너무 좋습니다. 지금부터 슬슬 던지다가 완전히 밝아진 다음에 좀 잘 보이면은 그때 보일링도 찾아보고 좀 빡세게 해보겠습니다. 어제 <laughs> 피곤했는지, 아니 뭐 당연히 피곤했겠지. 언제 잠들었는지도 모르겠네. 그냥 기절. 아직까지는 모든 게 완벽하니까 고기만 나오면 돼. 아, 진짜 이 맛에 동해 다니지. 하늘이 너무 이쁩니다, 진짜로. 아침부터 감성 감성. 와, 진짜 오늘은 아니 뭐 많이 잡으면 좋겠지만 하늘이 너무 이뻐서 고기가 안 나와도 돼. 아니, 많이 잡아야죠. 낚시하러 왔는데. 하여튼 초장부터 죄송소리 하는 거는 벌써 나와주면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.
와, 진짜 너무 이쁘다. 지금 즐겨야지. 이따가 또 해 뜨면 또 땀 싸주? 삼치는 일단 시즌 끝나기 전에 울진이나 아래쪽으로 좀 한번 가봐야겠어요. 그동안 울진도 자주 가긴 했는데 시즌 때는 아니고 그냥 뭐라도 나올까 싶어서 갔던 거여가지고, 확실히 대상어종이 있을 때 고기 좀 잘 나올 때 울진이나 또 아래쪽으로 가면 일단 조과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따 이쁘다 진짜. 아니, 빠졌겠지? 아, 빠진 것 같은데 들어왔나 보다. 지금 아직까지는 잘 안 보이는데 그냥 기분상 왠지 고기가 바글바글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아유, 씨, 잘못 던졌다. 개시 한번 하자. 지금 고기까지 나와주면 진짜 완벽하다. 울어버릴지도. 안 나오죠? 아, 하늘 구경하다 시간 다 보내겠네. 방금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했는데 한 30분 정도 <laughs> 영상이 꺼져 있었어요. 잠깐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분위기만 좋고 뭐 되는 게 없냐. 이제 슬슬 좀 나와줘야 고기도 잡고 집에도 가는데, 아, 이거 느낌 쎄하다.
타이밍 맞을 것 같은데 보트 한번 걸어봐. 그나마 보이던 베이트들도 지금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뭐 이러다 나오겠지? 나오겠지? 아니 좀 나오라고 이제. 확실히 날씨가 좋으니까 컨디션 최고임. 고기가 안 나와서 그렇지. 근데 뭐 이러다가도 한 방 터지는 게 삼치 아니겠습니까? 아니, 터진 적은 없긴 한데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몇 시야? 7시 10분. 1시간 반을 시원하고 좋은데, 어? 고기 발견. 근데 메탈에 관심이 없어. 삼치가 아닌가? 하루 종일 그냥 삼치가 아닌가? 아, 뭐 베이트고 뭐고 뭐든 잡혀서 올라와 봐야 알지. 그냥 뭐 나올 때까지 빡세게 던져보는 수밖에 없네요. 할 수 있는 게 없어. 고기 들어왔나? 저쪽에 조사님 막 뛰는데? 뭐야, 막 이쪽으로 막 뛰어오면서 낚시하는데? 저분들 지금 와서 <laughs> 올리면 좀 섭섭할 것 같은데? 보일링이 있어? 나 안 보이는데? 아, 베이트라도 보이면 가서 던지는 게 맞는데 내가 지금 옆에 가서 던지면 또 좀 그러니까 가서 던졌어야 되네. 저쪽에 뭐가 뛰긴 뛰는구나. 여기는 왜 안, 조진 것 같습니다.
저분들 그냥 보일링만 쫓아다니나 봐요. 그새 접었네? 잠깐 와서 던지더니. 아, 나는 오늘은 그렇게 못하겠어. 아, 또 뭐 바로 옆에 와서 던지냐 또. 아, 진짜. 아니 뭐 새만금에서도 낚시했는데 저런 거 괜히 똥이 해가지고 낚시하면 나만 손해니까. 물었어, 물었어. 빠졌어, 빠졌어. 얼굴 보나 싶었는데 열받. 방금 제 왼쪽에서 입질 받았다가 빠졌는데 뭐 어쨌든 그냥 계속 그쪽으로만 던질 수도 없고 그냥 저 사람들 그냥 뭐 알아서 하겠죠. 그냥 마음 비우고 정면으로 치다가 나오면 잡고 안 나오면 말고 하겠습니다. 저 사람들도 뭐 잡고 싶어서 온 건데 간간히 보일링이 계속 보이는데 뭐 보일 때마다 뛰어갈 수도 없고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. 그냥 잠깐 쉬고 싶은데 저기는 가야겠다. 너무 뛴다. 옮기기 잘했지?
요거 올리면 뒤에 대충 던져 놓고 빨리 던져가지고 몇 마리라도 좀 더 잡아보겠습니다. 어시훅을 물었는데? 설마 오늘도 1 boiling 1 삼치? 야, 지금 물어줘야 될 것 같은데. 뛴다, 뛴다, 엄청 뛴다. 아, 순간 던질 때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어. 고기 들어왔을 때 딴짓 해가지고 시간 보내는 거 <laughs> 특기냐고. 지금 7시 59분 8시고요. 어차피 애초에 좀 가볍게 왔잖아요. 해가 갑자기 비치는데 <laughs> 개 뜨겁네. 이게 어차피 어군이 막 계속 돌아다니니까 많이 잡고 싶어서 쫓아다니는 거 아니면 그냥 기우제 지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일단 고기 얼굴은 봤으니까 됐는데 어군이 또 빠져가지고 지금 뒷바람 타고 비거리는 장난 아닌데. 아, 요 틈에 잠깐 쉴까? 잠깐 쉬고 한 1시간 빡세게 던지고 퇴근하는 걸로. 캐스팅만 잘하네. 요거 한 번만 던지고 잠깐 쉬겠습니다.
쉬다가 어군 보이면 바로 투입. 지금 강릉 빠져나가고 있고요. 12시입니다. 11시까지 낚시하고 9시부터 접는다 접는다 하면서 11시까지 결국 낚시를 했는데, 아무튼 제가 낚시하면서 후반에 고프로를 사진으로 해놓고 <laughs> 찍어가지고 영상이 안 찍힌 것 같아요, 막판에. 그래서 오늘은 야무지게 인사까지 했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사진으로 <laughs> 남아 있어서 그렇습니다. 강릉 송정해변에서 어제 오늘 낚시를 했는데 나름 힐링하면서 재밌게 낚시하다가 마친 것 같아요. 계속 얘기하겠지만 조과가 좀 아쉬워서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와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, 그래도 재밌게 낚시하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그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